여러분들 반갑습니다.
네, 곽준호도 있어요. 좀 있으면 모비즈로 곽준호도 의지의히어로를 찍을 거예요.
아, 일단 <clears throat>
네?
봤거든요. 양무인이 지금 뭐 하고 있어가지고 좀. 제가 고수거든요. 좀 그래서 이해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은 아, 됐고요. 자, 갑시다. 들어가서 지옥 들어가지요. <clears throat> 여기 좀 걸리긴 하지만 할만합니다. 어우, 렉, 아우. 아우, 렉 걸리는 거 봐봐. 아우. 아우, 렉 걸려서 바로 죽지요. <clears throat> 잠깐만요. 내가 혹시 아니네.
전화 끊었다. 전화 끊었다. 전화 끊었다. 전화 끊었다.
양무인 좀 소리하고 있어가지고.
나 전화 끊었다.
이 사람 뭐야?
나 전화 끊었다.
안녕하세요. 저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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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가. 나 가야 돼, 저 사람. 저 사람이 오면 안 된다고. 새로 들어왔어요. 아, 상자를 왜 안 먹었어? 아! 아. 다시 갈게요. 무서워. 뭐야 이거? 아, 쟤 뭐야, 쟤 뭐야? 아, 못 먹었어. 아!
왜 이렇게 못해요?
고수인데 저 너무 어렵어.
왜 풍차에 죽어요?
아니, 그리고 이거 엄청 어려운 거란 말이에요, 이거.
뭐가 어려워요? 스키만 먹건데. 스키만 먹잖아요.
아이고.
나도 원래 이거 보고.
아, 여기 또 가야겠네. 그냥 맵 할게요.
예. 네.
저 이건 너무 쉬운 거죠? 하나, 둘, 하나 나왔을 때 다다다다다. 하나, 둘, 셋, 다다다다다. 그 다음에,
근데 그럼 이제 해적맵은 못 가나요?
그냥 맵 한번 하고요. 해적 맵 가볼게요. 자, 여기 나오세요. 여기 다다다. 그 다음 여기도 다다다다다. 그다음 여기 다다다. 그다음에 지금. 아다리를 타고 쭉쭉 올라가고, 여기서 깔끔하게 다 먹어버리고.
창으로 갑시다.
네.
창 2렙 쓸만합니다. 저 3렙이네.
추천 3렙. 네, 만납니다.
왜 나를 따라하나요?
왜 나를 따라하나요? 이제 안 들어가겠습니다.
에헴.
에헴, 뭘 할까요? 전 아까 폰이 꺼져가지고 제가 동영상 찍으려고 했는데 동영상이 안 나갈 거예요.
잠깐만. 왜? 뭐야, 렉 걸려!
Oh my god. 30g 마키요.
이거.
요요요.
아.
아, 광고 나오면 안 되는데.
죄송합니다. 지금 광고 나와 소리 줄이겠습니다.
네. 진짜 껌 걸릴 수도 있어요.
꺼져라, 꺼져. 아무 소리가 안 들려. 9, 8, 7, 6, 5, 4, 3, 2, 1. 오케이. 32개인데 36개거든요. 나중에 까겠습니다. 아, 이거 왜 갑자기 자꾸 딱 똑같은 맵이지?
될 수 있으면 먹방도 찍을 겁니다.
네. 잠깐만요. 둘. 제가 스톱모션도 남겼지만 그래도 게임도 할 겁니다. 아, 못 먹었다, 한 개. 단검이 2렙이네요. 쓸만합니다. 오, 오케이.
오, 방금 3렙.
오늘 되는 날이다. 이거 튀어버리고 건져버려. 바닥 기다려주고. 아, 렉이 너무 심하군.
그러게요.
깔끔하게 보스 생략. 어우, 어우, 이거 왜 이래. 아. 오케이, 좋았어. 해머 2렙. 해머로 쓰겠습니다. 토르.
우와, 토르님 사인해주세요.
싫어요.
진짜.
그건 전기입니다.
칼로 당신을 찌찌찌찌찌 하면 안 되지 않다.
토르. 할로윈 특집도 할 겁니다, 나중에.
근데 마크로.
단검이 4렙이네요. 완전 좋습니다. 둘.
근데 마크 업데이트 되면 곰도 나와요. 고양이도 나오고. 오셀롯은 원래 고양이가 아니었어요.
아, 그래?
오케이.
북극곰.
오케이. 한 대 맞추고 벌써 생략. 이렇게 해버리고 했으면 바로 죽는 거죠. 다다 나 해? 다 투창, 아, 단검이 5렙이네요. 좋았어. 개꿀? 오케이. 나 지금 바로! 아니야! 부활했어야 되는데. 아, 아깝네요. 다시 여기 들어가 보겠습니다. 마지막 도전. 뭐야, 쟤는! 스킬로 그냥!
대왕도 있네요, 대왕. 대빵. 나는 애.
보스를 만나보겠습니다. 이 처음 맵이라가지고 너무 어려워요, 이거.
보스크. 네.
투창이 드디어 나왔네요.
오.
됐어요. 오케이.
근데 해적 안 가요?
해적 나중에 갈 건, 아, 다 썼는데요?
아,
어쩔 수가 없네요. 마지막 판입니다. 이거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 나중에 100점을 못 넘으면 엄청난 벌칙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제발 같이 빼라. 근데 보스가 그 해골이나 호박일까요?
잘 모르겠네요.
아니면 유령일까요? 기본.
유령이겠지요. 기본이 유령인데. 어, 뭐야? 뭐야, 얘! 이 500보스랑 좀 비슷한데요?
그러네요? 500보스가 왜 해골 같은데요? 땡겨먹나.
베놈. 그럼 빨리 갑시다. 스킬로?
베놈 좋아해요?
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마블이니까 꽤 좋습니다. 창 2앱인데.
그리고 마블 배틀라인 그거 있는데 거기에, 아, 거기 아니고 다른 게임 있는데 거기에 슈퍼히어로 무슨 거기에 베놈도 나와요.
네.
데드풀도 나오고 마블 다 나와요.
그래요? 그럼 좋겠네요. 여기 지옥이 안 나와서 꽤 안 좋다. 아, 지옥 나오면 좋겠다. 지옥. 지옥을 꽤 좋아하거든요.
할로윈의 지옥? 말 되는데.
아, 침착하게. 뒤에 그거. 야, 200보스! 200보스도 똑같은데요? 스킬로? 오케이.
살려줘.
뭐야, 이건!
살것 같아.
뭐야, 저거?
이제 말 안 돼.
할로윈 상자인가봐요. 유령 상자.
여러분들은 듣지 말아요. 정보장이 유령이 됐다고 한다.
300점까지만 갈게요.
와, 이거 왜 이렇게 무서워. 제발, 제발, 타다. 아, 뭐야, 이거 언제 왔어? 아! 아!
목방이고 목방이고.
부활, 부활, 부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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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제가 죽다니. 죄송합니다. 다음에 다시 하겠습니다. 이제 벌칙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